제목은 사랑으로 관계의 회복을 간구하라, 사랑으로 관계의 회복을 간구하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세상에는 깨어진 관계가 참 많습니다. 사업 관계가 깨어지고 애인 관계가 깨어지고 부부 관계가 깨어지고 세상과 나를 연결하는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러한 관계를 누가 다시 회복해야 하겠습니까? 상대, 상대방이 나에게 굽히고 들어와서 회복하기를 요청해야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내가 먼저 해야겠죠. 내가 먼저 가서 사랑을 베풀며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마땅한 임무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으로 관계의 회복을 간구하라, 이 제목을 가지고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데 내가 어떻게 사용되어야 할 것인가를 살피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의 재산을 훔친 도망, 훔쳐서 도망친 이 노예 오네시모를 감옥에서 만나 전도했습니다. 그런 후에 바울은 빌레몬에게 누구를 위해 간구하며 편지를 썼다고 했습니까? 우리 구 절 십 절 말씀, 구 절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아멘. 지금 보니까 오네시모를 위하여 자기가 간구하며 편지를 썼다고 했습니다. 그 오네시모에 대해서 무익한 사람이었으나 바울을 통해 이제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다. 이 감옥에서 만나서 감옥에서 전도한 그런 사람이라고 지금 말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가 어떤 사람이 되었다고 설명했습니까? 우리 십일 절 십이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니 그는 내 심복이라. 아멘. 이제 기독교인이 된 이 오네시모는 바울과 빌레몬 모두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빌레몬에게 오네시모의 변화를 설명하고 용서를 간구했습니다. 그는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받아주고 이제 두 사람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두 사람이 어떤 관계입니까? 주인과 종의 관계였습니다. 그것도 주인의 돈을 훔치고 도망간 종이었으니까 이보다 더 어그러진 관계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근데 성경은 그 두 사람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즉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믿음의 형제들이 사랑으로 회복되기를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바울의 요구가 지금 바울과 빌레몬과의 사이를 또 어렵게 할 수도 있는 그런 거였지만 빌레몬에게 너가 용서해 주라고 그, 그 오네시모를 받아주라고 그렇게 부탁하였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빌레몬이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사랑으로 오네시모와 화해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의 변화를 설명하면서 사랑을 받아주기를 간구하는 바울을 볼 때 여러분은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기독교인은 공동체 안에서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과 화해하고 회복하는 것이 마땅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화해해야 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이신 것처럼 기독교인은 하나 되어야 합니다. 무조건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해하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 되는 것이 마땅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갈등 중인 지체가 있다면 관계가 회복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 제자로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나의 삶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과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다면 여러분 언제이셨습니까? 여러분, 멀쩡하니 교제를 잘 나누다가도 어이없는 갈등으로 그 갈등으로 갈라지기도 합니다. 저 사람이 나 무시했다. 뭐 저 사람이 나의 호의를 우습게 여기는 것 같다. 또 뭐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험담을 했다. 여러분, 이런저런 이유로 관계가 깨어집니다. 처음에는 형제처럼 자매처럼 가족 같은 관계였는데 어느 순간 원수처럼 되어버리죠. 결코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지경까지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에게 피해를 주었거나 어렵게 했던 사람이라면, 만약에 돈, 그 돈 빌리고 그 떼어먹고 도망간 사람이라면 여러분 이게 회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용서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저 인간이 나에게 행한 일이 얼마나 고약한데 감히 나에게 그런 짓을 하고도 나와 친한, 친하진, 친하겠다는 생각을 한다고? 여러분, 우리는 그 감정을 생각하면 얼마든지 정말 절대로 용서를 못하죠. 근데 우리는 감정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화가 나니까 분하니까 나는 용서할 수 없다, 이런 마음의 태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태도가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엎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자격이 있어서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용서해야겠으니까 그냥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볼 때 여러분의 용서의 분량은 어느 정도이십니까? 여러분의 하나 되고자 하는 마음은 어느 정도로 준비되어 있으십니까?
여러분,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간구하고 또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 간의 사랑의 화해와 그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내가 먼저 용기 내어야 합니다. 나의 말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반응할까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으로 관계의 회복을 간구하라. 이 제목처럼 나의 성질대로 나의 이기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랑으로 사랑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으로 옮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